이 제품은 다용도 무광 벽행거입니다. 이 제품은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블랙 계열의 색상 덕분에 세련된 느낌을 주죠. 틈새 공간 활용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 겨울옷도 충분히 걸 수 있을 만큼 튼튼해요. 설치는 조금 손이 가지만 그만큼 견고함이 느껴져서 만족스럽습니다. 특히 캠핑카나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실물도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여러분도 꼭 체크해보세요. 마켓비 브루그 바 행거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철제로 제작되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. 일단 구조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사이즈도 적당해 실용적이에요. 설치가 간편하지만 앙카와 나사는 따로 준비해야 하니 참고하세요. 특히 좁은 공간에서 옷 정리에 딱 좋답니다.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무거운 외투도 거뜬히 걸 수 있어요. 작지만 강력한 이 행거 정말 추천합니다. 키펙스 월마운트 벽면 행거 옷걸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철제로 만들어져서 튼튼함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가로 길이는 65cm로 공간 활용에 뛰어나고 화이트 계열의 심플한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특히 곡선 구조 덕분에 옷을 편리하게 걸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하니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장점이 많아요. 여러 리뷰를 보면 내구성도 뛰어나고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용자의 편리함을 강조하고 있더라고요. 혹시 사이즈가 안 맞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구매 전에 체크해보시는 게 좋겠어요. 저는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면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